안녕하세요, 캠미캠입니다. 올 겨울에 제가 새로 소개할 제품은 어, 스프링힐 팔각 티피 텐트예요. 어, 이번에 제가 어, 샌드색 어, 서커스 tc 디엑스 버전을 쓰다가 올 겨울에는 이 녀석으로 한번 써볼까 해서 새로 구입한 티피 텐트거든요. 샌드에 비해서 밀리터리 카키는 어, 다른 텐트들은 좀 굉장히 다크한 느낌의 소재감에다가 컬러가 굉장히 어두워요. 그래서 어, 제가 기존에 쓰고 있는 어, 솔로소 와우와우 그 면도 제가 일부러 샌드로 산 이유가 어, 낮에도 그렇지만 또 밤에도 너무 어둡거든요. 카키색이. 여기서 나오는 제품은 어, 올리브색이라고 더 말씀드리는 게 아마 맞을 거예요. 그렇게 색깔이 연한 카키라 너무 어두워서 어, 낮에도 전등을 켜거나 하는 다른 카키색의 텐트나 쉘터와는 달리 이 제품은 좀 밝을 것 같아서 제가 어, 초이스를 한 거거든요. 한번 펴볼게요. 스프링힐 팔각 티피 텐트입니다. 설마 설마 없다고? 어, 티피 텐트의 경험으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그게 없다니. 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제가 쓰는 브이팩이에요. 아시죠? 일단 이렇게 중앙에 어, 가이드가 없는 상태에서는 어, 일단 반만 폈어요. 어, 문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봐야 되거든요. 티피텐트 서커스 tc 디엑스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니까 이쪽이 앞이고 이쪽이 뒤인 거죠. 마찬가지로 문이 양쪽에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문을 차 앞쪽으로 해서 앞으로 하고 싶다 하면은 방향을 그쪽으로 틀어주시면 되고, 만약에 어, 바람이 오는 걸 보통 많이 따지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티피를 세울 때 어, 바람이 들어오면 티피 텐트 같은 경우는 안으로, 안으로 공기가 주입되잖아요. 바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겨울에 양옆을 바람 순환을 위해서 계속 열어놓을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음, 그래서 문 위치를 바람이 어느 방향으로 오는지를 먼저 계산을 하시고 어, 문 위치를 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노지 같은 경우는 어, 바람의 위치를 등지고 오픈을 하는 편이라서, 근데 바람이 이쪽에서 이렇게 불어온다 할 경우에는 문을 반대로 해서 반대쪽 문은 오픈하지 않고 등을 지고 어, 바람 반대 방향을 오픈하는 식으로 티피 텐트를 많이 설치하는 편이고, 어, 그게 제가 많은 경험을 토대로 해봤더니 그게 가장 올바른 방법이긴 하더라고요. 일단 가이드가 없는 상태의 제품이기 때문에 어, 앞에 제가 이제 이렇게 각에 맞춰서 펼쳐놨잖아요. 이 펼쳐놓은 각에 음, 링을 맞춰서 이렇게 팩을 박을 건데, 어, 이렇게 여유분이 있다면 그냥 한 중앙쯤? 가이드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조정을 한두 번은 해야 될 거예요. 나중에 폴대, 중앙 폴대를 세운 다음에 좀 더 탄탄한 스트링을 주기 위해서 아마 어, 요걸로 이제 길이 조절을 할 텐데, 그때까지는 일단 느슨하게 팩을 박아두는 게 어, 좋습니다. 문을 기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 다음에 반대쪽을 박는 것이 좀 낫겠죠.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티피 텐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서커스 같은 경우는 밑에 아래 팩만 박고 어, 폴대를 세우는 것만으로도 이 라인이 어느 정도 나오는 각이었어요. 원단도 아무래도 좀 도톰하고 어, 힘을 좀 받는 소재감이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이 스프링 제품은 어, 그 제품보다는 조금 얇긴 하는데 그래도 뭐 보온에 큰 문제는 안 되는 거긴 하는데, 중간에 이런 절선들에 대한 각 이런 것 때문에 좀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의 스타일이 돼요. 그래서 어, 일단 기본으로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예비각을 먼저 박아 놓고 달려있는 이 스트링을 잡아줘 가지고 이렇게 박아줘서 어, 중앙을 좀 당겨줘야 돼요. 이렇게 당겨주면은 어느 정도 스타일의 각이 나와요. 이제 잡아야 할 각이 나오는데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아랫각을 조금 더 수정해주면 어, 쉽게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처음으로 티피 텐트를 설치하는 분들은 이 각을 잡으면서 하는 시간적인 소요가 조금 피로감이 드실 수도 있겠어요. 근데 어, 금방 요령만 터득하면 생각보다 어렵진 않거든요. 어, 제가 나중에 어, 이 안에 그 각을 재가지고 어, 스몰 사이즈로 어, 서커스 티씨처럼 어, 가이드를 만약에 만들게 되면 제가 한번 어, 동영상에 어, 정보를 드리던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음, 그거는 나중에 드리는 걸로 하고요. 일단 설치를 다 했을 때 스타일을 보면요, 서커스 tc 그 서커스 텐트보다는 뭐라고 해야 되나요? 좀 작은 느낌이 들어요. 좀 그거보다는 좀 스몰 사이즈 같은 느낌? 왜냐하면은 이 스프링 힐의 텐, 이 티피 텐트의 원래 어, 첫 모티브가 어, 바람이 많이 부는 날 이 티피 텐트 안에서 불멍을 할 수 있는 거의 요건을 이제 기본적으로 어, 설정을 하고 만든 거기 때문에 어, 중앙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화롯대를 만들어서 불멍을 한다고 계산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불똥이 튀겠죠, 아무리 해도. 근데 텐트가 아무리 면이라도 또 방열 소재로 돼 있다 해도 그래도 불똥에는 어, 감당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되도록이면 아래에다가 이제 설치한 화롯대보다 약간 멀리 텐트를 띄워주는 게 낫기 때문에 서커스보다는 이 뭐라 그랬죠? 어, 각이 좀 어, 아래쪽으로 많이 쏠려 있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어, 사람이 생활할 때에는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죽는 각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아래로 많이 평평하게 잡혀 있는 구조거든요. 그래, 그래서인지 어, 다 설치했을 때의 느낌은 어, 서커스보단 좀 작네 라는 느낌이 있으실 수 있어요. 요거는 저는 상관이 없거든요. 저는 이제 아무래도 솔 캠퍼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기껏해야 야전 침대 하나 정도 놓고 어, 우리 홍아 강아지랑 같이 다니는 캠퍼라서 이 정도의 사이즈도 뭐 작다 뭐 이렇게 크게 부담을 느끼지 않을 정도의 사이즈인데, 만약에 이 텐트를 메인으로 생각하시고 이 인이 다니신다 하면 좀 작아요. 왜냐면 죽는 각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죽는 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실용으로 쓰시거나 아니면 일 인 솔로 캠퍼한테 어, 쓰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만약에 거실형으로 쓸 때에도 아무래도 죽는 각이 있으니까 다른 텐트보다는 음, 좀 작다 싶으실 수도 있거든요. 일단 한번 열어볼까요? 텐트 안에서 봤을 때에도 어, 각이 아무래도 조금 더 죽는 각이라는 아래로 펼쳐진 느낌이겠죠. 그래서 만약에 중앙에 저희가 화롯대를 하나 놓고 할 때 공간이 좀 아래쪽으로 넓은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그리고 이제 환풍 구조를 위해서 이 텐트의 특징이 어, 이렇게 팔각에 다 모두 창문을 오픈했다는 건데요. 양면으로 돼 있어요. 자, 그 지퍼 라인이. 근데 중간중간에 이제 열, 어, 고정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벨크로가 되어 있거든요. 벌-, 벨크로를 하나 열고, 어, 두 번째 또 벨크로가 또 있죠. 두 번째 벨크로를 열고 나면 거의 성인 허리에서 어, 제 허리, 제가 키가 굉장히 뭐 아담한 체형인데 제 허리 아래 정도까지 어, 지퍼가 열리는 구조예요. 그러니까는 아무래도 환풍은, 어, 환풍은 완전 좋겠어요. 어, 불멍을 할 때 아무래도 매연이라든지 어, 연기라든지 이런 게 잘 날아갈 수 있게 잡혀 있는 거라서, 음, 그런 점이 좋습니다. 어, 나중에 어, 이 창문들 중에 앞면에 있는 한 개와 뒷면에 있는 한 개 정도를 메쉬를 만들어서 있거나 아니면은 제작을 하면은 진짜 한여름에도 너무 잘 쓸 것 같은데요. 제가 차후에 어, 어, 만들어 줄 수 있는 업체에다가 의뢰를 해서 요걸 창 두 개 정도를 이제 메쉬를 했을 때의 가격도 여러분한테 한번 오픈을 해 드릴게요. 알아본 다음에 앞뒤로 어, 한 개 또는 두 개씩 만약에 메쉬를 단다 하면은 정말 한여름에도 걱정 없이 갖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허리선 위치 정도에 오픈이 되어 있는 팔각으로 이 창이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확실합니다. 만약에 안에서 불멍을 할 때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은 아랫부분은 화롯대 바람막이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어, 연기가 다 위로 올라가니까 위쪽으로 해서 이제 화롯대 연기를 다 내보내주는 시스템으로 돼 있으니까 어, 정말 불멍하기에 불멍을 위해서 만든 음, 티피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중앙 폴대를 기준으로 어, 불똥이 튀지 않게 어, 디자인을 한 거라 이제 아래쪽까지도 이제 통풍이 되도록 이렇게 창문이 있죠. 어, 그 점이 참 좋아요. 앞뒤로 해서 앞면, 뒷면 해서 이렇게 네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얼마든지 그 화롯대 연기라든지 이런 순환 구조를 확실히 가져갈 수 있게 디자인이 된 거인 것만은 확실한 것 같아요. 어, 동계 때 이제 보통 화목난로를 쓰잖아요. 그러면 화목난로 창을 보통 만들거나 어, 제가 서커스 할 때는 양면 지퍼 라인을 열어서 이렇게 말고 해가지고 연통이 나가게 구조를 했었는데 확실히 그 서커스보다는 덜 할 것 같아요. 요거는 다른 제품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장점으로 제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